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1월 17일 일요일입니다. 공휴일이고요. 공휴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자, 개양급 깨끗하고요. 깨끗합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자, 무늬도 잘 발색되고 있네요. 자, 사계입니다. 사계. 1번은 사계입니다. 사계고요. 맹맹품 호피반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앞전에 한 팔았는데 안 팔렸는데, 자, 무늬가 자꾸 발색이 노랗게 됩니다. 자, 무늬는 발색이 잘 되네. 전지에도. 자, 햇볕을 보니까, 자, 깨끗합니다. 전진하고, 자, 엄마 쪽도 깨끗하고 전진도 깨끗하네요. 무늬는 자꾸 발색이 노랗게 잘 되고 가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전부 때보다 확실히 노랗네요. 자, 1번 맹맹품 4개 두 촉입니다. 금액은 98만원입니다. 2번 뿌리 성장점은 살아있고요. 자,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가닥지의 항중투입니다. 자, 가닥지의 항중투. 자, 단엽성인 건네. 단엽성 난초는 좋네요. 자, 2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10cm, 넓이는 0.8입니다. 아, 이건 단엽성 같는데, 자, 배니 엄청 좋습니다. 이거는 상처가 있고요. 신화 쪽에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입변에 항중투입니다. 항이 들어가 있는 중투입니다. 항입니다. 자, 신화에 깨끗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배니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도안먹었지. 약간 자나서지도 있고요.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자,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 까랑까랑하고 입변이라 했는데 완전히 단엽성 같이 전체 다 배골이 다 이렇게 씁니다. 자, 난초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은 종자가 되겠습니다. 자, 2번 입변 중투 두 촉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3번 뿌리는 괜찮고요. 자, 네 가닥의 뿌리. 자, 강산입니다. 강산에 단엽의 3반 강산입니다. 3번은 해명입니다. 강산해입니다. 강산해 3반이고요. 둥근변에 단엽성에 단엽변이라 해야 되나, 단엽변에 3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가쪽으로 이제 3반도 약간 물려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신화촉은 또 신화의 변이 보십시오. 예, 약간 점이 찍혔네. 자, 근데 이 3반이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씩 3반은 약간씩 들어가 있네요. 잘 키우면 3반이 잘 나오겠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이 강산에는 한 키워 볼만 합니다. 뭐 3반도 나오고 3반 거의 3반인데 제가 아는 사람은 지금 호가 쫙 그려져 나와갖고 이 옆에 둥근 옆에 호가 쫙 그려져 나와 있습니다. 저 아는 사람은 자, 키워 볼만한 난초입니다. 3번 강산의 두 촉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 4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벌브 하나 있고요. 자, 한 옆에 3반입니다. 항산반입니다. 4번은 한엽 항산반입니다. 엄청 진청이고요. 자, 화면상에 봐도 진청이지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0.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진청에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항산반입니다. 자, 그 이거는 속입장도 3반에 해가지고 짝반입니다. 3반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항산반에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전 입장마다 한 옆변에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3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반. 자, 2번, 2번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4번 한엽의 항산반 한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5번 뿌리, 아따 5번 뿌리 깨끗이 좋고 새뿌리도 나오고 있고요. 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좋네요. 서반인 줄 알았던데 호피반입니다. 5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쫙 나오고 있고요. 밴도 보십시오. 약간 둥근 밴 한엽밴입니다. 여기도 한엽밴이고요. 자, 한엽밴입니다. 자, 여기도 자, 짝밴입니다. 짝밴이고요. 자, 무늬는 잘 들어가, 호피 무늬는 잘 들어가 있으니 발색도 잘 되고, 약간 수반 같기도 하고 서방인데 엄마 쪽이 확실히 호피반이었어서 호피반으로 했습니다. 이 짝밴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한엽밴에. 자, 둥근 배는 딱 좀 아가씨 맨키로 착 넓어져 갖고 좁아지는 그런 식으로 형태로 배불떼기 밴으로 딱 생겼네요. 자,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5번 호피반 두 촉입니다. 금액은 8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단엽입니다. 나사시 단엽입니다. 6번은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두 촉입니다. 크기는 8cm, 넓이는 1.1입니다. 0점이 아니고. 자, 나사 한번 보십시오. 나사가 빠글빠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빠글빠글. 자, 여기도 빠글빠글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는 오리지널 도화목입니다. 이건 꽃을 한번 봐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건 다 도화목꽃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나사도 빠글빠글 들고 딱 도화목꽃이 생겨서, 자, 이런 식으로. 난초는 좋네요. 밴도 좋고 단엽이 되나니까 이런 식으로 팍 오가져 갖고 난초도 도화목꽃이 딱 생겼네요. 6번 단엽 두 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7번 뿌리 자만개 잘 붙어 있고요. 7번 뿌리 성장점은 살아 있고요. 약간 탄환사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자, 노코입니다. 노코. 자, 노코가 잘 들었습니다. 약간 금색으로 나가네요. 자, 7번은 3반 노코입니다. 약간 경계를 3반 노코이고요. 한촉이고 크기는 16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이거 보시면. 자, 직접은 이거 딱 난초도 서 있고요. 밴도 엄청 좋은 밴에, 자, 색깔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3반 놓고를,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색깔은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놓고 잘 들어가 있지요. 겉으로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7번 3반 놓고 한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뿌리. 자, 성장점은 살아있고요. 자, 뿌리는 6가닥이, 5가닥이네요. 자, 3반호입니다. 3반호. 건개식으로 들어간 3반호입니다. 8번은 3반호 입변입니다. 입변에 3반호입니다. 약간 도화목같이 생긴 거 모르, 하여간 다 오가지고 겉들이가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호가 쫙 들어가 있고요. 이거 치마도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자, 여기도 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밴도 약간 둥근 밴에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잘 키우면 종자는 내가 봤을 때 노란, 이거 보십시오. 노랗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노랗습니다. 자, 노란에 딱 밴도 좋고요. 밴도 딱 치마에 한번 보십시오. 딱 올라붙어 갖고 딱 도화목꽃이 생겼는데, 여기도 도화목꽃이 딱 오가져 갖고 엄마 쪽도 이런 식으로 배불뚝이 배는 고무신같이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노랗지요. 노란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8번 3반호 입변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산채입니다. 산채 3반, 입변 3반입니다. 산채. 9번은 산채 3반입니다. 3반이고 한 촉이고요. 크기는 6cm, 넓이는 0.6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자, 산채 이런 식으로 3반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꺼져 있는 3반입니다. 산채입니다. 자, 밴도 후육질이고, 자, 여기도 자, 산반 치고는 참 산채 치고는 호식으로도 잘 꺼져 있고 산반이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옆에서도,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이 전체 다 전입장마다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산채입니다. 9번 산채 산반 한 촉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10번도 산채입니다. 산채고요. 산반입니다. 진청의 산반입니다. 10번은 산채 산반입니다. 산채 산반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 중투식으로 이런 식으로 산반이 들었습니다. 여기도 산반이 잘 들고, 여기 보십시오. 여 누가 토기가 뜯어먹는가, 노루가 뜯어먹는가, 뭐 그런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완전히 백입니다. 백. 완전히 백 색깔에, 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나왔습니다. 오리지널 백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산채. 치마잎도 한번 보시고 완전히 백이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완전히 백은 산반이 좀 귀한데 완전히 백 색깔입니다. 자, 10번 산채 산반 두 촉의 금액은 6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